강원도 정선의 아우라지를 아시나요? 강원도 정선 두 물줄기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곳 아우라지. 이름부터 마음을 적시는 곳이다. 아우라지는 강원도 정선군 여량면에 있는 곳으로 두 개의 물줄기 송천과 골지천가 만나 하나의 강을 이루는 장소이다. 이 물의 어우러짐 때문에 이름도 아우라지 어우러지다라고 불리게 되었다고 한다. 물이 서로 만나듯 사람과 사람도 만나고 이별하고 그런 상징적인 장소이다. 정선 아우라지에는 실제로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다. 역사자연 그리고 사랑 이야기가 어우러져 아우라지를 전설 같은 장소로 만들었다. 또한 정선 아리랑이라는 한국의 대표 민요 무형문화재가 이곳에서 태어났다는 전설이 있다. 전설 속으로 슝. 두 물줄기가 하나로 어우러지는 곳이 있다. 사람들은 그곳을 아우라지라 불렀다. 물과 물이 만나는 자리. 그러나 이곳은 오래전부터 사람과 사람이 만나지 못한 이야기로 더 잘 알려진 곳이다. 옛날 아우라지를 사이에 두고 서로 다른 마을에 사는 총각과 처녀가 있었다. 총각과 처녀는 마을 축제날 서로가 사랑에 빠졌다. 하지만 두 마을 사이의 강물이 깊고도 넓어 매일 건너 만나기 어려웠다. 어느 날 둘은 아우라지 강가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다. 그러나 그날 밤 하늘에는 먹구름이 잔뜩 드리워졌고 폭우가 쏟아졌다. 물은 순식간에 불어나 나룻배는 떠내려 가버리고 말았다. 총각과 처녀는 강 양쪽에 서서 서로를 애타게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처녀는 강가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다. 아우라지 뱃사공아, 배 좀 건네주게. 그러나 아무 대답도 돌아오지 않았다. 총각도 강 건너편에서 그녀의 애타는 목소리를 들었지만 건널 수가 없어 발만 동동 구를 수밖에 없었다. 두 사람은 만나지 못한 채 서로를 바라보며 거센 물결 위로 그리움의 노래만 흘려보냈다. 이때의 그 슬픈 노랫소리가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정선 아리랑의 시작이라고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노랫소리가 바람에 강물에 실려 정선 굽이굽이 퍼져갔고 사람들은 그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고 그 노래는 세월을 지나 아리랑으로 남아 정선 아리랑의 애절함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달래주고 있다. 어떤 전승에서는 이 안타까운 사연 때문에 처녀가 아우라지에 몸을 던졌다고 그 후 강가에는 해마다 몇 명씩 빠져 죽기도 했다는 전설도 전해지고 있다고도 한다. 그곳에 세워져 있는 처녀상이 그런 의미가 있지 않나 싶다. 만나지 못한 사랑이 그리움으로 남아 노랫가락되었고 오늘도 아우라지에는 말없이 굽이굽이 흐르는 강물 위로 그때의 애닮은 사랑을 담아 정선 아리랑이 흐르고 있다.